Girls like me don't cry. Girls like me pretend that we don't
버스를 stop시키는 방법. 말로한다. 뛰어나간다. 벨을 누른다. 그리고 여기 날 무디고 독선적인 사람이 소리를 지른다. “세워 주시오!” 그리고 또 여기 아직도 제 안에 페이스를 조절하지 못한 사람이 급하게 고함을 치며 뛰어나간다. “나 내려야 돼요!” 그리고 조금의 여유로 마음에 준비가 된 사람이 우아하게 벨을 누른다. 그리고 여기에 모든 것이 혼란스럽고 긴장스러워 미리 준비했건만 기어이 하차를 하지 못하고 정류장을 지나쳐버린 나까지. 어릴 적 낯선 버스에 몸을 싣고 우리 집에 가기를 소망하며 용기로 차를 탔건만 엉뚱한 곳으로 내달렸던 버스 안에서 앞으로 뛰쳐나가며 “아저씨 차 세워주세요. 내릴 거예요.” 모든 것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린 그날의 기억처럼 간신히 버스에 오르긴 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벨이 안 보인다. 사람들의 능숙한 손길에 눈길을 묻고 그러나 점점 다가오는 목적지. 누군가 벨을 누른 것 같기는 한데 어느 부분을 눌렀는지 도저히 알 길이 없다. 비오듯 쏟아지는 땀을 닦아내고 나도 무조건 창문가 길게 이어진 바를 따라 마구 눌러보았다. 아, 다행히도 벨소리가 난다. 그러나 이미 정류장은 지나치고, 아니 왜 보이지도 않는 곳에 숨겨놨을까? 하지만 이내 차오르는 뿌듯함. 그리고 며칠 후 다시 버스에 올랐다. 그러나 또다시 이어지는 혼란. 바가 안 보인다. 어디를 봐도. 어찌해야 할지 몰라 당황하고 있는데 늘어진 줄이 보인다. 빨랫줄처럼 창문가에 늘어진 와이어. 앞선 사람이 슬쩍 줄을 당기니 벨이 울렸다. 아, 다행이다. 또 버스를 탔다. 이제는 다 알아. 자신만만. 다행히 이번에는 창문가에 눈에 익은 벨이 보인다. 안심하고 창밖의 풍경도 보고 여유로운 시간을 즐겼다. 내릴 때가 되어 우아하게 벨을 눌렀다.
그러나 소리가 나지 않는다. 발만 동동. 이건 또 뭐야? 냅다 소리를 질렀다. 세워주세요. 내려야 돼요. 그러나 멀뚱멀뚱 나만 바라보는 흑인 아줌마. 아뿔싸, 여기 미국이지. 스탑을 외쳤다. 드디어 문이 열렸다. 그리고 그제서야 보이는 attention. 벨이 고장났다는 메모가. 오늘도 힘겨운 세상으로의 여행. 그러나 어쨌거나 성공. 하루가 너무 길었다. 그리고 내 인생도 경우에 따라 스탑하기를. 조곤조곤 말로 안 되면 목소리를 높여서라도. 그도 아님 머리 싸매고 같이 찾아보기. 눈 크게 뜨고 어느 바에 숨겨져 있는지 늘어진 줄도 힘차게 당겨보기. 아님 단단히 준비하고 어느 시점에서 우아하게 벨을 누를 것인지 기회도 엿보기. 선택은 자유. 그러나 선택에 따라 우아함도 그들의 몫. 성격대로, 인성대로, 깨달음대로. 그렇게 오늘도 뚫어져라 어디쯤에서 하차할 것인지 진지하게 고민을 한다. 아, 여기서 하차란 반드시 내리막길을 의미하는 것은 아님. 사리사욕, 욕심을, 욕망을 어느 지점에서 내려놓을 것인지 앞으로 달려가기 전에 다시 한번 끈 단단히 묶고 일단 내려놓는 연습부터 하기. 그리고 세상에는 세 가지 종류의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그러니 엄청난 연습이 필요.